설마 이걸 구합니까? 이거 구해내나요? 이거 구해내나요?
들어가, 들어가.
아이씨.
<laughs> 들어가!
아, 구해주러 온 거 아니었냐고! 구해주러 온 거 아니었냐고!
와!
<laughs> 너가 먼저 죽어. 절대 먼저 못 죽지. 절대 먼저 못 죽지.
끌어당길 거야. 먼저 안 죽어.
끌어당긴다고? 끌어당긴다고? 당겨보시지? 그렇지. 바라봐주지. 죽은 널 바라봐주겠다. 오다다다다! 안돼! 야, 잠깐만.
탈출, 탈출!
아니, 탈출이 아니라 밑에, 이럴 바에는 탈출이 아니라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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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됐다, 됐다.
오케이.
자, 오케이. 자, 간다. 다시 한번 시도해요, 여러분들. 놔라! 놔라! 자!
오?
오, 깼어, 여러분들!
뭐야?
그렇지! 오, 이거야. 한편아. 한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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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팬. 준비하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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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하시고.
오케이.
자, 갑니다, 여러분. 갑니다. 한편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발사! 그렇지!
오! 깼다!
오! 야, 진짜. 아, 여러분들 욕 좀 할게요. 여러분 욕 좀 할게요. 자, 여러분들 당근 가지러 왔습니다. 다음 판 당근 없으면 안 열린다 그래서. 오빠 같이 가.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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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laughs>
오빠 달려!
뽕뽕뽕!
<laughs> 뿡뿡뿡뿡 뭐야?
아.
뿡뿡뿡 뭐야? 오빠 제대로 좀 달려봐.
이거 중국산이야?
아. <laughs> 오빠, 아, 오빠, 오빠 제대로 좀 잡아봐, 잡아봐 제발.
살 좀 빼! 어휴, 그냥.
오, 정말. 한편아 등 잡아, 등. 아우, 저걸 그냥. 아우, 그냥. 자, 기다려봐.
아, 형 밑에 있어요, 밑에 있음, 밑에 있음.
최대한 이쪽으로. 그렇지. 이쪽으로 안 죽어. 이렇게 안전하게. 안녕.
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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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넘어왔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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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잠깐만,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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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오겠어. 아, 당근 저거 돌 밑에, 돌, 돌.
당근, 당근, 당근.
여기, 돌 치워야 돼요.
당근. 오, 야, 돌, 돌. 우와. 돌, 야, 돌을 치워야 되는데?
어휴, 정말.
비켜봐 좀. 너 저리 가 이제. 아우, 그냥.
쏨, 쏨!
가 보냈다, 보냈다.
아! 한편아, 너만 믿는다. 한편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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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만 믿는다. 한편아? 한편아, 왜 자꾸 돌을 잡아? 한편아, 너만 믿을게. <laughs> 야, 숨 그렇게 가끔씩만 쉬어도 되는 거야? 좀 많이 쉬어, 숨. 야, 배가 빵빵해지고 있는 것 같아, 한편아. 좋아! 한편아, 그렇지! 이게 웬일이야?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어? 한편이가 이걸?
제가 있잖아요.
와우, 갓펜.
예.
당근은 누구다, 여러분들? 당근은 갓펜이다.
오케이.
오케이.
당근 안 팬이지.
당근 하면 한팬이지. 아, 이거 수영 기억난다. 와, 잠깐만.
어려운데.
야, 이거 어려운데 진짜로. 아, 어떡하지? 야, 이거 어차피 우리가 서로 도울 길이 없으니까 한편아.
네, 먼저?
먼저 가라. 아, 여기 진짜 어렵거든요. 게다가 당근까지 저는 들고 가야 돼가지고. 연습, 연습, 연습.
오케이, 오케이.
연습, 여러분들. 야, 당근 박혔어! 나와! 나와!
까발했습니다.
나와! 너 뭐 이상하단 말이야, 지금. 잠깐.
<laughs>
야, 당근이 박혔어요, 여러분들! 아!
콩을 심어요.
이게 뭐야! 연습 좀 하려고 그랬는데. 여기 은근히 시간 많아요. 침착해도 됩니다.
네.
은근히 시간 많습니다. 됐다. 한 팬이 일단 됐고요. 됐어. 그 정도 되면은 뭐 안정적인 겁니다. 네, 됐습니다. 와, 와, 여러분. 39탄을 보게 되는 거예요. 이걸 깨면은.
오케이.
자, 제발요. 신중하게. 그렇지. 신중하게. 나무에 흔들림이 있으면 안 되느니라.
안 돼, 안 돼.
아, 제발, 제발 당근 주세요. 당근 주세요. 당근 주세요. 당근 주세요. 당근 주세요. 어이씨.
<laughs> 아니 왜? 아니 왜 그러고 부들부들거리고 있는 거야? 야, 나오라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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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라고! 아, 제발. 한편이가 저기 시공 너머에서 기다린단 말이야. 제발. 어. 좋구요. 아, 안정적이다, 한편이 이제.
오케이.
와, 여러분들 또 저예요, 여러분들. 와, 설마 또 끼겠어, 한편아, 그치?
네.
야, 요렇게만 가면 되겠다, 맞지?
그래. 네, 안 끼겠다, 이제.
장난치냐?
제작자님.
제작자님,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너무한 거 아니냐고! 빠져라, 제발. 빠져라.
오?
빠져라.
오?
빠져라. 빠지라고. 빠지라고.
모른다, 모른다, 이거.
빠졌다!
오케이.
빠졌다, 여러분들.
오케이.
빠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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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졌어. 자, 갑니다. 고. 왜 그래, 왜 그래. 방향 이상했어. 조금 서둘러야 되고요. 야, 당근 때문에 방향이 이상해져.
오, 방금 방패.
나왔다! 그렇지!
<gasps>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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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여러분들! 아, 미쳤어. 그렇지! 이거지! 와우!
와,
열렸어요, 여러분들.
대박이다.
그걸 왜 꺼내? 그걸 왜 꺼내?
<laughs>
한편아 같이 가! 오케이.
오케이. 형 먼저 고.
여기서 내가 한편이를 차주고, 오케이. <laughs> 오오오. 오케이. <clears throat> 놔줄래?
<laughs> 네.
오케이. 오케이. 이 정도 코스는 너무 쉽잖아.
음.
야. 저기 돌무대기 안에
네? 네.
지금 보트가 묻혀져 있어요, 여러분들.
아, 꺼내.
제가 이거를 이렇게 해서, 자, 숨 쉬어주고, 이교대, 이교대 교대로. 그렇지!
오.
꺼냈지. 뒤집어주고. 그렇지! 뒤집어줬지.
네.
여기서
그러니까 합차.
<laughs> 브레이크.
오, 오.
브레이크, 나이스 브레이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다시.
형 다시 힘 모아야 돼.
이거 힘 모아서 한 번에 <laughs> 넘어가야 돼. 뭐 하는 짓이야, 지금.
좋아. 좋아.
<laughs>
좋아, 좋았어. 한편아? 잠깐만. 내가 논다. 얘 논다. 너 그냥 논다. 논다. 일단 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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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일단 놔. 오케이. 좋았어. 쟤 좀 진정시켜봐, 얘 좀. 어? 한편아?
오.
한편아. <laughs> 오케이. 나 잡어. 나 잡어. 어디 가냐? 넘겨! 한편아 넘겨!
<laughs> 업어치기.
넘겨 한 번 더. <laughs> 업어치기. 업어치기. 밀어 밀어 밀어. 밀어 밀어. 밀어 밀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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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어휴.
그렇지. 간다.
오.
한편아 제대로 따. 오케이.
제발 넘어가세요.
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다. 오케이 됐고 버리고. 한편아! 앞에까지.
어.
저 <laughs> 너무 무서워.
<laughs> Heartbeat.
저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저 여기서 자 내가 놓고 잡고. 오케이 됐다. 어떻게든 해결해봐 한편아. 어떻게든 해결해. 해결해 해결사. 안 돼요. 그렇지.
족욕 한번 하고.
또! 자, 오케이. 그렇지. 넘어왔다. 야, 위에도 땅이 있어요. 이거 어떻게 가라고? 야, 거기 매달려 있어요, 일단.
오케이.
구조각 나올지도 몰라. 됐다!
어?
그렇지. 아니야, 아니야. 흔들어, 흔들어. 그렇지, 됐어. 나! 그렇지!
어, 어.
한편아, 괜찮아? 괜찮냐고.
네.
괜찮냐고, 괜찮냐고.
<laughs>
괜찮냐고. 한편아, 괜찮아? 오케이.
소름 돋아. 오, 형 떨어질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잠깐 기다려봐. 기다려. 밀지 마, 이씨. <laughs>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자, 좀만 뒤로 가, 뒤로. 뒤로 가.
오케이.
잡아. 뒤로 가서 잡아. 오케이, 됐다. 아! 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
괜찮아요. 아이씨, 못 잡았다. 차! 와, 미쳤다, 우리, 진짜.
오케이.
와, 잠깐만, 여기서 좀만 쉬자. 와. 와, 진짜 미쳤네. 손은 왜 잡고 있는 거야?
<laughs> 안정시켜드리려고.
<laughs> 앉아. <laughs> 아, 역시 흥분했을 때 손 잡는 게 짱이에요. 자, 그렇지. 안정적이지, 이 정도는. 오케이. 당근 각? 위에? 왠지 각 나오는데요, 여러분들? 여기서 그렇지. 어, 당근 있다.
오, 진짜 있다.
야, 당근 있는 데다가, 야, 여기가 코스 더 쉬워. 이쪽으로 와 그냥.
오케이.
안돼 안돼, 당근아 가지마. 안돼 당근아. 어, 야, 당근 먼저 갔는데? 아, 한팬이 올 때까지 좀만 기다릴걸.
일단 깹시다.
잠깐만, 근데 당근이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 이 밑에 뭐가 기다리고 있는지 모른다고. 먼저 가보세요. 어? 뭐야? 야, 암벽 등반 실화?
아, 아, 쑥 들어가네.
<laughs>
<laughs>
한 발자국만 더 하면.
글르신 것 같은데.
자! 당근, 당근, 당근. 당근이 어디까지 떨어져? 아, 여기까지?
아, 있네, 있네.
아, 있네. 당근은 떨어뜨려도 되네, 그럼. 그런 다음에 이렇게 해서 나가면 이제 여기에, 아.
<laughs> 당근이 뼈 때려.